출가를 꿈꾸던 미국 흑인 여성, 한국 사찰에서 벌어진 금기의 사랑 그리고 임신. 영상 시청 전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마당에 떨어지는 빗방울 소리가 옅은 안개에 뒤섞이며 사찰 전체를 적셔가고 있었다. 아직 삼월의 초입이라 차가운 기운이 사찰 지붕을 스치듯 지나가고 나무 기둥들 사이로 흙내음과 함께 쌀쌀한 공기가 흐르고 있었다. 그는 이십 대 후반까지 방황을 거듭하다가 서른을 앞두고야 모든 세속의 욕망을 끊겠노라 결심했다. 그 결심은 자기 존재를 더 가치 있게 만드는 새로운 탄생과도 같은 순간이었다. 그래서 더 이상 흔들리지 않기 위해 발을 디딘 이곳, 산사의 청정함과 교훈에 매료되어 출가를 결심하게 되었다. 그리고 열심히 수행한 끝에 얻은 법명을 얻고는 이곳에서 하루하루 자신의 내면과 싸우며 살아가고 있었다. 모든 것이 질서 정연하고 평온하게 돌아가는 사찰에서의 일상은 새벽 공양부터 저녁 예불까지 꽉 짜인 일정으로 이어졌다. 더불어 흐트러짐 없이 깎아놓은 정원, 향기로운 인센스가 어스름에 서서히 퍼지는 법당 때마다 울리는 목탁소리. 이런 것들은 그에게 언제나 여유와 만족감을 주었다. 혼돈에서 벗어난 삶이 마치 시계처럼 움직이고 있었다. 세속의 유혹이나 잡념은 사원의 청아한 종소리에 사라지고 오직 마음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다는 점이 그에게는 축복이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사찰 안이 조금 술렁이기 시작했다. 템플스테이를 하러 온 몇 명의 외국인들이 사찰 곳곳을 둘러보고 있었는데 그중 눈에 띄는 한 여성이 있었다. 키가 크고 체격이 탄탄하며 아프리카계 흑인 특유의 건강미를 풍기는 청년이었다. 무엇보다 그녀는 자유로운 미소를 머금고 있었으나 그 눈빛에는 어딘가 모를 불안함이 서려 있었다. 미국에서 온 이십 대 여성이라고 했다. 인종차별과 여성에 대한 부정적 시선에 회의를 느껴 무작정 쉬러 한국에 왔다고 했다. 첫 대면은 우연히 공양간 앞에서였고 둘은 서로의 존재를 조심스레 인지하게 되었다. 여긴 매일 이 시간에 문을 여나요? 네, 보통 정해진 시간에 식사를 합니다. 저 혹시 길 찾는 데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조심스럽지만 그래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곳 규칙들이 아직 좀 낯설어서. 사실 그는 이전에도 템플스테이를 온 외국인들을 여러 번 본 적이 있었다. 하지만 그녀는 왠지 모르게 좀 달랐다. 담담한 목소리 뒤에 감춰진 내면의 혼란이 전해지는 듯 했다. 약간의 호기심과 동시에 자기 안에서 울리는 이상한 불안감이 고개를 들었다. 수행자로서 남을 돕는 것은 당연하지만 너무 개인적 감정에 얽매이면 안 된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는 새벽 예불 후 휴식 시간이 되면 그녀가 정원 구석에 앉아 있거나 종종 흙길을 산책하던 모습을 몇 차례 더 보았다.
어느 날 갑자기 쏟아진 이른 봄비가 사찰 구석구석을 촉촉하게 적시고 있었다. 흙길을 따라 걷는 그녀 앞에 우산도 없이 모자만 쓴 그가 조심스럽게 다가갔다. 저기, 비를 그대로 맞고 계시네요. 우산이라도 쓰시지. 괜찮아요. 비 맞는 걸 좋아해서요. 머리도 식힐 겸 마음도 조금 씻어내고 싶은 기분이어서. 사실 제가 우산을 갖고 있는데 같이 쓰시죠. 감기라도 걸리면 안 되니까. 고마워요. 신경 써줘서. 우산 속 두 사람 사이에는 습기 가득한 봄 공기가 맴돌고 있었다. 그때 그녀의 목소리가 잔잔하게 떨리는 것을 느꼈다. 혹시 스님은 어떻게 불교를 시작하게 되셨어요? 어릴 때부터 방황을 많이 했어요. 도망치듯 많은 일을 해봤지만 결국 어느 곳에서도 진짜 평화를 찾지 못했죠. 그러다 한번 큰 시련을 겪었는데 그때 불교를 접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모든 것을 정리하고 이곳에 들어와 출가하게 됐습니다. 저도 뭔가에 이끌려 여기까지 온 것 같아요. 머릿속이 너무 복잡했거든요. 몇몇 인종차별, 성차별 문제. 미국에서 겪은 일들이 쌓이고 쌓여서 하루라도 빨리 도망치고 싶었어요. 마음의 고통은 잠시 다른 환경으로 피한다고 해서 완전히 해결되진 않을 때가 많죠. 저도 그랬으니까요. 그녀는 고개를 끄덕이며 우산 끝에 맺힌 빗방울들을 멍하니 바라보았다. 그 순간 그 역시 자기 과거를 마주보는 듯한 기분이 들었다. 그도 한때는 세상과 부딪히기를 두려워했고 삶의 무게에 눌려 방황했다. 출가는 그런 지난날의 굴레를 벗어던지는 결단이었지만 때론 그 기억들이 다시 고개를 들기도 했다. 다음 날 평소처럼 아침 공양을 마친 뒤 다도 수업을 위해 법당 옆 작은 다실에 들어갔는데 그녀가 이미 자리에 앉아 차분히 쟁반을 닦고 있었다. 그녀의 손길은 진지했고 예의 바르게 다기들을 정돈하고 있었다. 정말 열심히 배우고 있네요. 낯선 환경이라도 뭔가에 집중하는 순간은 잡생각이 줄어들어서 좋아요. 차를 우려낼 때처럼 마음도 고요해진다면 좋을 텐데요. 그러게요. 조금씩 차를 우려내는 기법을 익히면서 제 마음도 가라앉는 느낌이 들어요. 그녀가 엷은 미소를 지으며 잔에 김이 오르는 녹차를 조심스럽게 부었다. 차 향이 서서히 퍼지며 미묘하게 마음이 편안해지는 기분이 들었다. 그러면서도 두 사람 사이에는 공기로 설명할 수 없는 알 수 없는 끌림이 얇게 흘렀다. 수행 중인 자신이 흔들리면 안 된다고 생각하면서도 내면에서 새로운 감정이 싹트고 있음을 부정하기 어려웠다. 며칠 후 그녀가 조용히 다가와 물었다. 불교에 대해서 더 배우고 싶어요. 이곳에서 더 머물면 혹시 괜찮을까요? 템플스테이 기간도 있지만 보통 더 머물기 원한다면 사찰 측과 상의하면 되실 거예요. 정말 출가를.
해볼 수 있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점점 들어요. 저는 늘 몸만 도망쳤지 마음은 제자리였거든요. 그런데 이곳에서는 뭔가 다를 수도 있겠다는 희망이 생겨요. 그녀가 출가를 생각한다는 말은 큰 울림으로 다가왔다. 보통 단순한 체험에서 그치는 경우가 대부분이었는데 그녀처럼 진지하게 고민하는 외국인은 흔치 않았다. 그는 기쁜 마음과 동시에 알 수 없는 불안감을 느꼈다. 그리고 그런 미묘한 감정은 그날 밤 잠을 이룰 수 없게 만들었다. 아침 예불을 마친 뒤 마당을 쓸고 있는데 그녀가 조심스레 다가왔다. 출가를 하려면 어떤 절차를 밟아야 할까요? 제가 외국인이라서 더 복잡할 것 같은데. 일단 큰 스님께 말씀드리고 또 외국인이라면 비자 문제도 있고 문화 차이도 있을 테니 꼼꼼히 확인이 필요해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진심이죠. 정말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결심이 있다면 길은 열릴 거예요. 그녀는 숨을 깊이 들이마셨다. 그리고 입술을 꾹 다문 채 한참을 고민하더니 다시 조심스럽게 말을 이어갔다. 저, 여기 살면서 당신을 자주 봤잖아요. 그리고 여러 이야기를 들으면서 뭔가 저도 모르게 마음이 편안해졌어요. 또, 솔직히 마음이 좀 흔들려요. 내가 정말 이런 감정을 가져도 되는 건가 하는 생각도 들고. 그는 순간 당황했다. 수행자와 세속인의 경계를 넘나드는 감정은 금기시되는 측면이 컸다. 하지만 그녀가 건네는 솔직한 고백에는 꾸밈이 없었다. 그리고 그의 내면에도 사르르 일렁이는 감정이 있었다. 이내 그는 최대한 담담한 목소리로 대답했다. 흔들리지 않는 마음을 가지는 게 수행이지만 인간이라면 누구나 감정이 생길 수 있어요. 중요한 건 그 감정을 어떻게 바라보느냐겠죠. 그렇군요. 죄송해요. 혼자 너무 앞서 나간 것 같아서. 아니에요. 사실 저도 이런 대화를 하게 되리라고 생각 못했어요. 둘 사이에 어색한 정적이 흘렀다. 각자의 마음속에서 작은 나뭇잎이 흔들리듯 고민이라는 바람이 일고 있었다. 그렇게 날이 바뀌고 그녀는 본격적으로 출가 준비에 돌입하려 했다. 큰 스님과 상담을 통해 가능성을 타진하고 이곳저곳 알아보면서 수시로 그를 찾아와 조언을 구했다. 두 사람은 함께 수행하고 일상을 나누는 과정에서 더욱 가까워졌다. 그리고 어느 순간부터는 완전히 친구처럼 서로의 마음을 터놓았다. 그녀가 미국에서 겪었던 차별과 그로 인해 파생된 상처를 토로하면 그는 자신의 과거 이야기를 꺼내 위로를 건넸다. 그 교류 속에서 둘은 스스로도 모르게 점점 깊이 스며들었다. 어느 저녁 공양이 끝난 뒤 마당 한구석 등나무 아래에서 둘은 차를 마주 들고 앉아 있었다. 사찰 건물의 어두운 처마 끝을 타고 초승달이 부드럽게 빛을 던지고 있었다. 그녀는 차를 홀짝거리다 고개를 돌려 주변을 살폈다.
어둠 속에서 빛나는 약한 등을 바라보던 그녀가 침묵을 깨고 물었다. 여기 생활 많이 힘들지 않나요? 힘들 때도 많죠. 하지만 제자리를 지켜준다는 안도감도 커요. 세속의 욕망이나 불안으로부터 거리를 두고 마음을 다스릴 수 있으니까. 나는 모든 걸 버린다고 생각했는데 요즘 들어 이상하게 당신 생각이 자꾸 나요. 안정을 찾는다고 생각했는데 어느 순간에는 가슴이 두근거리고. 나도 그래요. 하지만 우린. 그는 더 말을 잇지 못했다. 그저 생각이 복잡하게 얽히고 있었다. 그녀의 손이 살짝 그의 손등 위에 놓였다. 두 사람 사이에 흐르는 침묵은 부정할 수 없는 감정의 증거였다. 주위가 고요했고 바람소리만 사뿐히 스쳐갔다. 시간이 얼마나 흘렀는지 모르게 두 사람은 서로를 향해 조용히 끌렸다. 그날 이후 둘은 서로에게서 눈길을 뗄 수 없었다. 분명 불가의 가르침에서는 모든 욕망을 내려놓아야 한다고 배웠고 특히 이성 간의 애정은 금기의 영역에 가까웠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그 금기를 인식하면 할수록 감정은 더 강력해졌다. 몰래 서로를 찾아가 짧은 대화를 나누고 수행 중에도 잡념처럼 머리 한구석에서 서로를 떠올렸다. 결정적인 날은 그녀가 출가를 위해 필요한 서류를 정리하다가 잠시 체력 단련 겸 뒷산을 오르기로 했을 때였다. 그날따라 날씨가 꽤 더워서 이른 오후부터 땀이 났고 그는 혹여 그녀가 혼자 가다가 힘들까봐 동행을 자처했다. 산의 중턱을 지날 때쯤 이미 두 사람은 땀 범벅이 되었지만 맑은 계곡 물에 손을 씻고는 환한 미소를 지었다. 당신은 한국에서 평생 수도 생활을 할 생각인 거죠? 네. 아직 모자란 점이 많지만 이 길이 내 길이라고 믿습니다. 나도. 이 길이 맞을까? 아직은 자신 없어요. 그래도 여기가 좋고 내면이 편안해지는 건 사실이에요. 때마침 청아한 새소리가 들려왔다. 그 둘은 바위에 걸터 앉아 시원한 산바람을 느꼈다. 그리고 문득 눈길이 마주쳤다. 한참 동안 아무 말 없이 서로의 시선을 응시하던 그 짧은 순간에 금기와 욕망, 현실과 신념이 뒤섞인 강렬한 흐름이 이어졌다. 모든 고민과 갈등이 녹아드는 듯 그날 둘은 한계를 넘어서는 감정을 나누게 되었다. 어느 날 아침 그녀는 거칠게 숨을 몰아쉬며 울고 있었다. 돌연 변한 몸 상태, 울렁임, 그리고 테스트 결과. 임신이었다. 한국 사찰에서 출가를 준비하던 여성에게 임신이라는 단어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일이었다. 더구나 아버지라는 존재는 다름 아닌 그 출가한 스님이었다. 어떡해. 이게 말이 돼? 어쩌면 좋아.
설마 내가 우리가 이런 상황이 될 줄 몰랐는데. 미안해. 나도 어쩔 줄 모르겠어. 그녀는 혼란과 두려움, 죄책감과 기쁨까지 뒤섞인 복잡한 심정에 휩싸였다. 그리고 그의 눈에도 짙은 번뇌가 서려 있었다. 자신은 수년 전에 방황을 끊으려 결심하고 찾은 이곳에서 성직자로 살아가고 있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졌단 말인가. 종교적 신념이 무너지는 듯한 충격에 한편으로는 생명의 소중함에 대한 경외심까지 뒤섞여 정신이 아득해졌다. 둘은 급히 산책로의 한적한 곳으로 자리를 옮겨 긴 대화를 나누었다. 서로 어떻게 해야 할지, 책임은 누가 질 것인지, 미래가 어떻게 될지 전혀 실마리가 잡히지 않았다. 나는 이 아이를 지우고 싶지 않아. 그런데 당신의 입장은 어떨지. 나도 생명은 소중하다고 배웠어요. 그런데 난 이미 스님이고 이 사찰에 속해 있고 이 길을 떠나는 건 상상해 본 적도 없어요. 그래도 아이를 외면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다고 그냥 혼자 낳아서 기를 수도 없고. 만약 당신이 끝까지 스님으로 남고 싶다면 나는 어쩌지? 아이가 태어났을 때 아버지가 없어도 괜찮을까? 죄송해요. 내가 무슨 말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머릿속이 뒤죽박죽이라. 공기가 무겁게 가라앉았다. 그녀의 눈물이 무심히 떨어졌고 그는 망연자실한 표정으로 땅바닥을 응시했다. 참회를 넘어 모든 것이 무너지는 듯한 절망감이 엄습했다. 하지만 아이를 포기한다는 선택지도 그를 더 큰 죄책감에 몰아넣었다. 어쩔 수 없이 둘은 일단 사실을 숨긴 채 서로 몰래 연락하며 지내기로 했다. 시간이 흘렀고 그녀의 배는 조금씩 불러왔다. 사찰 내에서 눈치 빠른 몇몇은 그녀가 점점 달라지는 것을 이상하게 생각하기 시작했다. 결국 거짓말을 더는 지속할 수 없게 되었다. 큰 스님이 직접 그녀를 불러 혹시 무슨 문제가 있는지 조용히 물었다. 그녀는 울먹이며 사실을 털어놓았다. 그리고 그 아버지가 누구인지도 숨길 수 없었다. 그날 오후 그는 큰 스님 방 앞에서 초조하게 대기하고 있었다. 문이 열리자마자 이미 얼굴이 창백해져 있는 그녀를 마주했다. 그리고 내내 침묵이 흘렀다. 큰 스님은 한숨을 쉬며 어렵게 입을 열었다. 이미 일어난 일을 되돌릴 수는 없다. 생명은 소중한 것이니 책임을 져야 한다. 하지만 내가 이곳에 남아 수행하기는 어려울 게다. 지금 길을 다시 생각해봐야 할 때야. 큰 스님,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평생 동안 참회하겠습니다. 내가 깨닫고자 했던 진리는 무엇이냐? 진정으로 깨달음을 얻는다는 것은 자신이 저지른 모든 행동에 대해 책임을 지는 것부터 시작하는 법이다. 그는 큰 스님의 말을 가슴 깊이 새길 수밖에 없었다. 수행자로서의 길이 여기서 끝나야 하는지 아니면 다른 방식으로 갈 수 있는지는 알 수 없었다. 눈물이 나오려 했다.
그는 벅찬 감정에 목이 메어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그녀 역시 고개를 떨군 채 말했다. 내가 죄송해요. 나 때문에 당신 삶이 다 망가지는 거 아닐까? 하지만 이 아이를 지울 수는 없어요. 내가 잘못했어요. 무책임하다는 걸 알면서도 감정에 휩쓸렸고 지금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결국 사찰에서는 그에게 한동안 수행자로서의 모든 책임을 내려놓고 사찰을 떠나 생각할 시간을 갖도록 권유했다. 그녀 역시 출가 절차를 중단하고 어떤 결정을 해야 할지 고민해야 했다. 그렇게 두 사람은 막막한 현실 속으로 내던져지게 되었다. 길을 잃은 듯한 절박함 속에서 둘은 사찰 밖 조그만 숙소를 빌려 함께 머물기로 했다. 그녀는 임신 초기 증상으로 울렁거림이 심했고 그는 지쳐 보였다. 세속으로부터 도망치듯 들어왔던 그가 다시 세속으로 나가는 상황에 놓이자 엄청난 혼란과 두려움을 느꼈다. 하지만 지금은 그녀와 태어날 아이를 책임져야 한다는 생각이 더 크게 자리했다. 정말 우리가 이 아이를 책임질 수 있을까? 난 아무것도 몰라. 세상 물정도 잘 모르고 돈도 없고. 나도. 미국에서의 삶도 정리 안 됐고 여기서도 아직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이지만 그래도 아이를 포기하고 싶진 않아. 어느 늦은 밤 작은 방 안의 전구 불빛 아래 둘은 서로의 손을 맞잡고 끝없이 대화를 이어갔다. 아이를 낳는다는 것은 분명 아름답고 축복된 일임에 틀림없다. 하지만 그들은 전혀 준비되지 않은 상태였고 주위 여건도 불안정했다. 게다가 종교적, 사회적 시선으로부터의 압박도 막대했다. 그러나 운명처럼 이미 아이는 존재하고 있었다. 둘이 세상의 거친 파도를 뚫고서라도 함께 살아가야 한다면 그것이 바로 부처의 가르침 중 모든 생명은 소중하다는 메시지를 실천하는 길일지도 모른다고 그는 생각했다. 쉽지 않겠지만 지금이야말로 삶과 불교의 본질을 맞닥뜨리는 시간이었다. 그 뒤 며칠간 그는 예전 지인들과 연락을 취해 아르바이트 자리를 알아보았다. 그녀는 병원에서 정기 검진을 받으며 태아의 상태를 확인했다. 주변의 모든 것이 낯설고 두려웠지만 서로를 의지하며 버텼다. 때론 사소한 문제로 말다툼이 일기도 했다. 서로 다른 문화와 언어, 그리고 불안정한 상황이 갈등을 부추겼다. 왜 이렇게 소극적이에요? 우린 이제 무언가 당장 해내야 하잖아요. 미안해요. 이러다가 진짜 아이가 태어났을 때 내가 무슨 역할을 할 수 있을지 자신이 없어서 그래요. 당신이 안심을 주지 않으면 나 혼자서 더 힘들어지잖아요. 가슴이 먹먹해지는 순간들이 많았다.
그러나 이들이 지닌 서로에 대한 믿음이 하루하루 조금씩 자라났다. 임신이 중기에 접어들수록 태동이 시작되며 새로운 생명의 숨결이 점차 구체적으로 느껴졌다. 그녀는 울컥 눈물을 흘리면서도 그 작은 움직임에 감격했고 그는 그 광경을 지켜보며 죄책감과 책임감 동시에 신비한 사랑을 느꼈다. 한 달쯤 후 사찰에서 큰 스님이 소식을 전해왔다. 두 사람의 결정을 전적으로 존중하며 아이를 건강히 낳고 싶다면 사찰도 일정 부분 도움을 주겠다는 뜻이었다. 그것은 두 사람에게 큰 위안이 되었다. 물론 그가 다시 사찰로 돌아와 정식으로 수행의 길을 걷기는 어려워 보였지만 적어도 세상을 배척하지 않고 함께 갈 수 있는 방안이 열렸다. 그와 그녀는 다시금 사찰을 방문했다. 해가 질 무렵 고요한 산사에 울리는 종소리가 마음을 울렸다. 큰 스님 앞에 머리를 조아리고 지난날의 잘못과 앞으로의 다짐을 진심으로 고백했다. 큰 스님은 그 진솔함을 받아들이며 그들에게 따뜻한 조언을 해주었다. 불교에서는 깨달음을 얻기 위해 욕망을 내려놓으라 가르치지만 그것이 반드시 인간적인 감정을 모두 배제하라는 뜻만은 아니다. 다만 그 감정을 어떤 마음으로 대하고 어떻게 책임지느냐가 중요하다. 너희는 이미 큰 과제를 떠안았다. 하지만 그것은 결코 벌만은 아니다. 생명은 축복이고 또 다른 깨달음의 길이 될 수도 있다. 두 사람은 목탁소리가 감도는 법당 앞에 서서 마당을 바라보았다. 그에게는 익숙한 풍경이지만 이제는 전혀 다른 감정으로 다가왔다. 한 번은 이곳에서 영원히 떠나고 싶지 않았는데 지금은 새로운 길 위에서 다시 서야 함을 느끼고 있었다. 그녀도 마찬가지였다. 한국 불교의 엄숙하고도 포근한 분위기에 끌려 출가를 결심했지만 이제는 아이의 어머니로서 다른 삶을 꿈꿔야 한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게 되었다. 그렇게 사찰을 나와 세상으로 나오면서 둘은 작은 원룸을 구해 함께 지내기로 했다. 한국어가 서툰 그녀를 위해 그가 통역을 해가며 병원 검진과 각종 서류 작업을 도왔다. 서로 부딪히면서도 조금씩 배우고 성장했다. 그녀 역시 영어를 가르칠 수 있는 일자리를 찾게 되었고 그는 부분적으로나마 일반 회사의 계약직 업무와 통번역 일들을 맡았다. 어느 날 밤 허름한 원룸의 작은 주방에서 컵라면을 끓이고 있을 때 그녀가 갑작스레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이게 뭐지? 내가 상상했던 한국 생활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나쁘진 않아요. 나도 그래요. 예전처럼 사찰의 고즈넉함에만 있진 못하지만 지금은 새로운 책임감이 생겼잖아요. 이 아이가 우리를 계속 이끌어줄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둘은 따뜻한 라면 국물을 후루룩 마시며 서로를 바라보았다. 서른이라는 이정표 앞에서 방황을 멈추고자 선택한 살. 그리고 이십 대 미국 여성으로서의 편견과 차별을 떨쳐버리려 했던 자유로운 영혼. 이들이 예상치 못한 순간에 만나 아기를 품게 된 것은 우연일까, 인연일까. 어쨌든 지금은 함께하며 미약하나마 희망의 불씨를 지피고 있었다. 임신 후기는 예민함이 극에 달하는 시기였다. 둘 사이의 분쟁도 잦아졌고 미래에 대한 두려움에 울음을 터뜨리기도 했다. 그러나 그럴 때마다 과거 사찰에서 수행하던 순간들이 떠올라 마음을 다스렸다. 특히 그가 불경을 작은 소리로 읊어주면 그녀는 눈을 감고 호흡을 고르며 안정감을 찾았다. 한 번의 잘못이 영원한 죄가 되는 건 아니라고 했잖아요. 그리고 이 아이를 낳는 순간 우린 또 다른 깨달음을 얻게 될 거예요. 나도 그렇게 믿어요. 두렵긴 해도 우리의 삶도 내면도 한 단계 성장할 거라고 생각해요. 여전히 갈 길은 멀었다. 금전적인 문제도 부모나 주변의 시선도 하나씩 해결해 가야 했다. 그러나 둘은 더 이상 회피하지 않았다. 삶의 무게를 함께 감당하기로 마음먹었고 그것이야말로 진짜 수행일 수도 있다고 느꼈다. 출산 예정일이 얼마 남지 않았을 때 이들의 이야기는 사찰 안팎으로 퍼져나갔다. 일부 사람들은 비난도 했지만 일부는 인간적이다며 오히려 응원했다. 정작 두 사람은 그 시선에 일일이 반응할 여력이 없었다. 오직 안전한 출산과 아이가 태어난 뒤 어떻게 살아갈지 걱정이 가득했으니까. 마침내 디 데이가 가까워졌다. 출산 징후가 나타나던 날 밤 급하게 택시를 잡아 병원으로 향했다. 그녀는 진통으로 몸부림쳤고 그는 당황스러움과 두려움에 땀을 흘리며 그녀의 손을 꼭 쥐었다. 병원 복도에 앉아 초조히 대기하는 그 시간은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긴장감과 책임감이 교차하는 순간이었다. 그리고 마침내 새벽 아기의 울음소리가 병원 복도에 울려 퍼졌다. 의료진이 수고했다는 말을 전했고 그는 믿기지 않는 듯 눈물지었다. 그녀는 지친 기색 속에서도 아기를 품에 안으며 세상에서 가장 환한 미소를 지어 보였다. 작은 생명의 온기가 두 사람의 손끝에서 가슴속까지 와락 안겨왔다. 하지만 그렇게 아이가 태어났다고 모든 문제가 해결된 것은 아니었다. 이제부터 진짜 삶의 시험이 시작되는 것이다. 병원비, 육아 비용, 그리고 그녀의 체류 문제까지 현실적인 과제들이 산더미였다. 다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둘이 이 아이를 책임지고 사랑하겠다는 마음이었다. 며칠 뒤 퇴원하고 원룸으로 돌아왔지만 삶은 여전히 팍팍했다. 하지만 서로를 대하는 태도에는 확신이 생겼다.
더 이상 우린 어쩌다 이런 상황이 됐지? 라고 후회하며 웅크리는 대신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 를 고민하며 함께 계획을 세웠다. 그녀는 영어 강사 자리를 좀 더 알아보고 그는 한국어를 모르는 외국인들을 위한 상담을 해주거나 가능한 한 불교 관련 봉사도 이어갈 생각이었다. 시간은 흘러 아이가 몇 달이 지나 까르르 웃기 시작할 무렵 둘은 다시 한번 사찰을 찾았다. 큰 스님에게 아기를 안겨드리며 허리를 깊이 숙였다. 이 아이가 잘 자랄 수 있도록 저희가 최선을 다해 키우겠습니다. 너희가 그 아이를 키우는 동안 정말 많은 것을 배우게 될 거다. 그리고 그 과정이야말로 더 깊은 깨달음으로 가는 길이다. 아직도 어려움은 무수히 많고 해결되지 않은 일들도 산적했지만 두 사람은 아이의 작은 손을 잡고 작은 발걸음을 시작해 나갔다. 사찰의 일원으로서가 아닌 세속의 삶에 발을 디딘 이방인처럼. 그러나 그들은 이 여정이 결코 어둡기만 한 길이 아님을 안다. 한 번의 실수, 한 번의 파문을 겪으며 그들이 깨달은 것은 살 그 자체가 수행이며 사랑은 때론 가장 깊고 아픈 깨달음을 준다는 점이었다. 마지막으로 어느 오후에 작은 정원에서 세 사람이 조용히 마주 앉아 있었다. 아기는 꼬물거리며 그의 손가락을 잡고 장난쳤고 그녀는 커피잔을 조심스럽게 마셨다. 그 순간 복잡한 일상과 문제들이 잠시 잊혀지고 평온하고 따뜻한 공기가 세 사람을 감쌌다. 우린 앞으로 어떻게 될까? 글쎄. 몰라요. 하지만 분명 우린 쉬운 길을 택하지 않았어요. 그래도 나는 지금 이 순간이 나쁘지 않아요. 오히려 감사해요. 나도 그래요. 우리에게 일어난 모든 일들, 그리고 태어난 아이. 모든 것이 다 인연이자 배움이겠죠. 그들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니다. 오히려 이제 시작이다. 스님으로서의 길에서 벗어나 혹은 신념과 현실 사이에서 갈팡질팡하면서도 결국은 사랑과 생명의 의미를 배워가는 여정이 펼쳐지고 있다. 언젠가는 완전히 정착해 여유롭게 이 경험들을 돌아볼 날이 올 것이다. 그때 오늘의 번뇌와 갈등은 더 큰 깨달음의 발판이 되어 있을지 모른다. 그리고 그 모두가 서로에게 깊은 감사와 행복의 기억으로 남을 것이다. 그러나 앞으로 어떤 파도가 밀려올지 그 누구도 확신할 수 없다. 인생은 예측 불가능한 길을 끝없이 열어 보인다. 그럼에도 두 사람은 이제 두렵지 않다. 스스로 선택한 길이며 함께 걸어갈 동반자가 있다. 그리고 그들만의 소중한 생명이 그 길을 더욱 풍요롭고도 예기치 않은 색깔로 채워갈 것이다. 아직 넘어야 할 산이 많다. 미국과 한국, 불교와 세속, 흑인 여성과 전직 스님이라는 정체성이 얽힌 상황들. 아이가 자라나면서 생길 수많은 일들.
하지만 그들이 알게 된 한 가지 진실은 삶에서 가장 큰 고통은 종종 가장 큰 깨달음을 주고 가장 큰 시련은 가장 소중한 사람을 곁에 남긴다는 점이다. 종소리가 울리는 저녁녘 두 사람은 창문 너머 붉은 노을을 바라보며 아이를 꼭 안았다. 그리고 조용히 웃음을 지었다. 그 속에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복잡하고도 아름다운 감정이 가득했다. 마치 이전에는 알 수 없었던 또 다른 세상의 문을 열어젖힌 듯한 기분. 비록 결말이 어떻게 이어질지 모른다 해도 이미 이 순간은 살아있다는 것만으로 충만하다. 새로운 내일은 그들을 기다리고 있을 테고 그 내일 역시 분명 고단하면서도 찬란할 것이다. 모두가 손꼽아 기다리는 행복의 순간은 아직 완전히 오지 않았다. 하지만 현재의 이 고요한 희망, 그리고 작은 아이의 숨소리는 미래를 꿈꾸게 한다. 그리고 그 꿈 안에서 여전히 갈등과 파란이 있으리라는 예감이 든다. 하지만 그 파란 속에서도 이들은 분명 서로에게 손을 내밀 것이다. 그것이야말로 진짜 사랑이자 불법의 실천이니까. 그리고 언젠가 그 모든 길 위에서 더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교훈을 전해주게 될지 누가 알겠는가. 이야기는 여기서 한번 숨을 고른다. 사람들은 궁금해할 것이다. 두 사람의 관계는 어떻게 이어질까? 아이는 어떤 길 위에서 성장하게 될까? 다시 사찰의 문을 두드릴 날이 올까? 미국으로 돌아가게 될까? 모든 가능성은 아직 열려 있다. 그리고 그 미지의 문을 향해 서 있는 지금 이미 두 사람의 마음속에는 새로운 출발을 알리는 종소리가 은은히 울리고 있었다.